그럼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실 전문가 소개해 드릴게요. 도시계획연구소 서기섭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도시계획연구소 어, 서기섭입니다. 오늘 이제 현충일인데요. 어, 순국 선열에게 이제 현충원을 가셔서 묵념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나들이를 하시는 분들도 어, 많이 계시리라고 봅니다. 지금 삼 일 연휴의 지금 마지막 날인데요. 어떤 우리가 그 휴일을 잘 활용을 해서 좀 소비를 촉진시켜야 되겠다라는 정부의 정책이 어, 오월 달에 이어서 유월 달에도 어, 잘 됐으면 하는 어, 이런 바람입니다. 소비가 촉진이 돼야지 생산도 촉진이 되고 생산도 촉진이 돼야지 고용이 또 창출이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은 이제 소비로부터 시작한다. 우리나라 지금 내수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소비를 또 이렇게 즐기면서 오늘 쉬는 날이니까 좀 상담을 즐기는 기분으로 즐겁게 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시계획연구소 서기섭 대표와 함께 즐겁게 상담해 볼 텐데요. 저희 고민 전화 받는 동안에 이번 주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네, 이제 일, 이인 가구 증가로 인해서 어, 초소형 아파트가 등장을 한 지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됐는데요. 이러한 초소형 아파트의 거래가 갈수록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상승률 자체도 일반 소형 아파트, 다시 말해서 이십 평대 아파트보다 십 평대 후반의 아파트, 십 평대 중반의 아파트가 조금 더 가격 상승이 가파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일, 이인 가구 증가로 인해서 초소형 주택이 증가를 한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 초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면 이게 이제 전용, 어, 평으로 환산하면 십이 평형인데요. 이 십이 평형 이하의 아파트들이 십이 평형이면 굉장히 적죠. 거래량이 십삼만 팔천 건으로서 전년 대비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어, 이십 평대 아파트, 다시 말해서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들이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증가가, 증가율이 그만큼 많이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것들을 지켜봤을 때 사십 제곱미터 이하 아파트들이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형 평형인 많은 개포동 같은 경우는요, 주공 아파트를 중심으로 전, 개포동 전체의 칠십육 퍼센트가 초소형 아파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잠실 리센츠나 파크리오 같은 데가 이제 소형 아파트 중에서 가장 금액이 높, 높은 아파트인데요. 한 오억 오천 정도 어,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리센츠 같은 경우는 이십칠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파크리오는 한 삼십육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이십칠 제곱미터면 이게 한, 음, 여덟 평 정도 되는 것이죠. 어, 등기상 면적이 오억 오천이면은, 어, 계산이 어떻게 되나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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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천만 원이 지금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다. 전용 면적당. 그래서 매물이 지금 없는 상황이고요. 양평동 벽산 블루밍이나 어, 방배 임광, 임광 삼 차 같은 경우도 이 오십구 제곱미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십오 평대보다 두 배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분양시장에서도 이제 초소형 아파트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전용 면적, 어, 사십구 제곱미터 이하, 초소형이라는 거는 뭐 오십 제곱미터에서 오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이제 일반적으로 초소형이라고 이제 분류를 하죠. 그래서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가 경쟁률 이십 대 일로서 평균 경쟁률의 두 배를 보이고 있고, 양주 옥정 신도시, 명일동, 답십리, 응암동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초소형이 앞으로 더 많이 공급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양두, 양주 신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이런 것들이 한 사천 세대가 지금, 어, 이달 다음 달에서 분양이 될 텐데, 예, 초소형 같은 경우는, 음, 계산을 해보면 만 칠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 분양 물량의 칠 퍼센트. 그러나 수요는 칠 퍼센트보다 훨씬 많다라고 보기 때문에 초소형 아파트가 갈수록 인기를 끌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를 도표로 한번 살펴보면 초소형 같은 경우는요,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 아파트를 지금까지는 많이 지었는데요. 사십 제곱미터를 약간 넘-, 넘기는 아파트도 이제 지을 거라고, 어, 판단이 되어집니다. 일만 사백 가구에서 쭉 줄어서 육천칠백 가구까지 줄여서, 어, 이천십오 년 작년 같은 경우는 만 사천 가구, 다시 말해서 재작년 대비 작년에 만 사천 가구를 공급을 하였다. 두 배 이상 많이 공급을 하였다는 것이죠. 그만큼 초소형의, 에, 가치가 올라가고 있고 분양이 잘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앵커님이 서두에, 어, 말씀하셨듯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중요한데요. 어, 고속도로를 뚫는 것도, 어, 경제 성장을 하는데 에스오씨 사업이라 해서 큰 어떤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도권 외곽에 있는 벌써 이제 미분양이 발생하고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에, 발생이 될 수 있는 이런 지역이죠. 그래서 포천 같은 경우 좀 약간 변방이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교통 호재가 있다 한 손, 있다 손 치더라도, 어, 수요와 공급을 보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호재는 상당히 좋아요. 서울 포천까지 한 삼십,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요. 삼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도록 구리에서 포천까지 고속도로가 뚫립니다. 오십 킬로미터가 이천십칠 년 지금 거의 칠, 팔십 퍼센트 공정이 됐는데요. 이조 팔천억을 들여서 아파트 십삼만 가구가 입주하는 라인으로 해가지고 고속도로를 뚫기 때문에 뭐 포천에 뭐 아도니스 골프장도 있고 골프 치러 가거나 또 나들이 하거나 또 출퇴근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혜택을 받는, 어, 신도시가 남양주 별내지구, 다산 신도시, 양주 옥정 신도시 뭐 이런 지구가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어, 가격이 많이 올라갈 지역은 지금 고덕동을 중심으로, 고덕대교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해서, 어, 고덕, 어, 주공 아파트들이 혜택을 많이 볼 것이다. 여기에서부터 서울, 세종, 대전간, 대전 진주간 고속도로까지 연결이 되면서, 어, 인프라가, 교통 인프라가 잘 갖춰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한번, 어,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양주 신도시하고 옥정 회천 여기가 아, 육만 가구가 들어와요. 육만 가구. 육만 가구면은 물량이 너무 많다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남양주 별내지구 같은 경우는 이만 오천 가구 들어와요. 이만 오천 가구. 이만 오천 가구인데 여기까지 남양주까지는 거의 이제 어, 서울에서 약간 벗어난 이런 지역이지만 위로 어, 양주 신도시랄지 의정부 민락지구, 의정부 고호산 공공택지, 에, 여기 남양주 위쪽으로는 음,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신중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것들 이제 신분당선 효과 때문에 교통이 뚫리면은 어, 많이 이제 상승을 한다라고 지금 생각하는데 성북동 같은 경우는 어, 상승률이 가장 적었어요. 왜 그러냐면 공급이 많습니다. 공급이. 공급이 많기 때문에 상승률이 전세값 상승률의 오분의 일, 육분의 일밖에 하잖아요. 보통 한 삼분의 일 정도 지금 상승했는데 성북동 같은 경우는 공급이 많다. 다시 말해서 공급이 많은 지역을 선별해서 어, 잘 판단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초소형 아파트의 인기, 그리고 지금 고속도로 개통 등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살펴봐 주셨고요. 네, 그럼 지금부터는 도시계획연구소 서기섭 대표 모시고 본격적으로 전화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지금 먼저 걸려온 전화부터 한번 차례대로 받아보도록 하죠. 시청자님 연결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서초구 서초동 진흥아파트 삼십이 평에 관심이 있는데, 진흥아파트가 지금 현재 재건축 추진위원회 구성 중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가격은 부동산에서 십억 오천 정도 얘기하시는데, 제가 실거주보다는 약간 투자 목적이라 지금이 매수 시기인지 그게 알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네. 투자 목적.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진흥 아파트 삼십이 평이 지금 십억 오천만 원이라고요?
부동산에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게 얘기하셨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투자 목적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가 뭐 매수 여부나 매수 시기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진흥아파트 한번 가보셨나요?
네, 보기는 했는데, 네.
네.
<laughs>
진흥아파트가 지금 강남 재건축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등 하는 아파트, 이 등 하는.
네. 아,
일 등은 압구정 현대가 팔, 삼십팔 년이 됐거든요. 삼십팔 년이 됐고 진흥아파트가 삼십칠 년이 됐어요.
네. 네.
그런데 이런 일 등과 이 등이 잘 재건축이 되지 않고 있는 이유가 궁금하시죠?
네.
별로 궁금 안 해요. <laughs> 진흥아파트 천구백칠십구 년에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밑으로 어, 강남역 인근으로 해서 우성 어, 삼 차, 이 차 무지개 아파트, 어, 우성 일, 이, 삼 차 무지개 해가지고 어, 한 오천 세대를 지금 재건축하면서 십삼억에서 지금 십사억에 육박하는 이런 어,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십억 오천이잖아요.
궁금해요.
삼십삼 평이.
네, 그 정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십억 오천인데 이게 이천십사 년에 한 구억에서 구억 한 오천 정도 이 사이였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재건축 아파트들은 이 년 동안 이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이 아파트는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사업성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네.
이 추진위원회가 이제 추진위원회, 그다음에 조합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 뭐 이렇게 있는데 추진위원회가 이천사 년에 설립이 됐어요.
들어는 뭐, 예, 예,
추진위원회가 설립이 됐는데 아직도 조합 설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십 년이 넘게 지금 지났잖아요. 지금 삼 기 조합장이 삼 기 조합장, 일 기 조합장 사퇴하고 이 기 조합장 사퇴하고 지금 삼 기 조합장에 접어들었는데 아직도 어 지금 조합 설립을 위해서 동의율 자체도 나오지 않고 추진이 잘 되지 않고 있어요.
예,
그나마 이게 지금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하고 지금 롯데 칠성부지, 이 강남역 바로 옆에 있는 어 삼성역 맞은편에 있는 이 롯데 칠성 이 부지가 이제 개발이 됨으로써 어 호재는 있는데 사업성이 생각보다 없다. 다시 말해서 이번에 어 한 한 달 전에 서울시에 리모델링을 하면서 이백십 퍼센트 이하의 단지들을 전부 조사를 해서 리모델링이 가능한지 안 한지를 에, 판단한 거죠.
네,
이백삼십 퍼센트 넘는 단지들, 백팔십 퍼센트에서 이백팔십, 이백십 퍼센트를 넘는 단지들은 리모델링을 해야 되겠다. 다시 말해서 재건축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재건축이 안 되니까 리모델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물론 잘 풀리면 좋겠지만은 서울시에서 이거는 이제 준주거나, 준주거나 상업지역으로 용도 변경을 하면 가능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특혜가 되기 때문에 에, 생각보다는 사업 기간이 길어질 것이다. 다시 말해서 투자 기간이 길어질 것이다. 투자 기간이 장기로 갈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현재 뭐 살만도 하고 강남역 어, 입지 좋고 너무 살기도 편하고 어, 입지가 지금 좋은 지역이에요. 금싸라기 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옆에 공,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면서 좀 시끄럽긴 하지만 이게 지하화가 되면 장기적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투자하시면은 뭐 상관이 없겠으나 아, 향후 한 십 년 이내에는 쉽게 그, 어, 착공이 들어가기 힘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투자는 좀 보류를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결론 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서초동의 이제 진흥 아파트 한번 투자가 이제 장기로 간다는 점은 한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저희 이어서 계속해서 전화 한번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부분 상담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좀 거주지를 좀 옮겨볼까 해서요. 제가 지금 동탄 일 신도시에 모아 미래도 그 삼십사 평에 거주하고 있는데 제가 그거를 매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삼억 사천 정도에 매도를 했는데 십일월, 십일월에 이사를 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기흥 쪽에 기흥구 보라동에 그 현대 모닝사이드 일 차가 있던데 그게 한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제가 생각하는데 그게 삼억 한 천오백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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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가 매수가 어떤지 사도 되는지 좀 해.
어, 그러면 지금 기흥구 보라동의 현대 모닝사이드 일 차를 지금 실거주용으로 보고 계신 거네요.
네네. 네. 네네.
네, 지금 십일월에 이사를 가셔야 하고, 네, 매수 여부나 이제 매수 시기가 적당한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형 평형으로 어, 이사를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나요?
아, 좀 넓혀가고 싶어서. <laughs> 예, 예, 예.
아, 넓혀가고 싶어서요. 모닝사이드 이 차가 있고 모닝사이드 지금 일 차가 있는 것이죠.
네. 네네.
모닝사이드 일 차는 이제 전답이죠. 이제 그린벨트 지역에 바로 붙어 있는데 전답을 해지해서 아파트를 지었기 때문에 아파트가 굉장히 쌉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환경 가치는 좋겠죠.
네.
환경 가치.
네.
환경 가치는 좋은데 입지, 입지가 이제 교통, 음, 교통이 좀 불편하죠.
네. 네.
지하철역이 어, 없고 어, 차로 이제 이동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사십 평대하고 오십 평대, 에, 이게 뭐 삼십 평대 이렇게 있는데 오십 평대 같은 경우가 이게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여기가 한 육백만 원 정도예요.
네. 네. 네.
육백만 원 정도.
네.
그러면은 오, 육, 삼, 십, 삼억 정도 가고요. 사십 평대가 한 이억 사천 정도 갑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이 육백만 원 정도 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공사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예. 네.
현재 지금 아파트를 지으려면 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씩 줘야 돼요. 그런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백만 원 정도면은 어, 가격은 저렴하다.
네.
따라서 실거주 목적으로, 실거주 목적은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 말은 다시 말해서 가격이, 가격이 하락하지는 않아요.
네. 네. 네.
더 이상 싸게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음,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들을 보면 어, 지금 그 동탄 일 신도시에 매도하신 아파트는 삼 점 삼 제곱미터 천만 원 정도 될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이게 한 지금 어, 비슷한 가격에 지금 넓은 평형으로 가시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좀 가격에 맞춰서 가려고 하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경부고속도로도 뭐 이렇게 어, 접근성도 좋고, 그래서 첫 번째는 실거주 목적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다는데, 두 번째는 알고 계시겠지만 대형 평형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지도 않아요.
네.
그래서 실거주 목적으로 거주를 하셔도 괜찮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전세가 비율 자체가 이 대형 평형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많으면 칠십 퍼센트고 보통 육십 퍼센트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전세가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나와요.
아, 네. 네. 아, 예.
다시 말해서 어, 일반적인 중소형 아파트의 전세가 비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으로는 들어가서 거주해서 괜찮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실거주 목적으로는 매수 괜찮다는 의견 주셨거든요. 다만 대형 평형이기 때문에 가격 많이 상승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이니까요. 이 점은 한번 유의를 해보셔야겠습니다. 네, 저희 그럼 계속해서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아, 저는 그 성산동 성산시영 아파트랑 흑석동 명수대 한양 아파트를 투자 목적으로 해서 어디를 매수해야 될지 궁금해서요.
네. 어, 지금 투자 목적으로 성산시영 그리고 흑석동 한양아파트 보신다고요?
네네.
어, 지금 시세는 좀 알아보셨어요?
그 성산시영은 이십일 평을 보고 있는데요. 매매 시세가 한 사억 천 정도 되고요.
네.
흑석동 명수대 한양 아파트는 삼십 평 보고 있고요. 매매 시세가 사억 팔천 정도 돼요.
네. 사억 팔천 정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성산시영 그리고 흑석동 한양아파트 투자 목적으로 보신다고 하셨는데 향후 전망 어디가 더 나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네, 성산 시영 아파트가 지금 월드컵 경기장 바로 옆에 있는 거 이거 말씀하시죠? 유원 아파트랑 같이 있는 거.
네네.
네. 천이백육 세대인데, 천이백육십 세대인데 지금 뭐 매매하고 전세가 한 건도 없어요. 다시 말해서 어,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추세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산, 시영, 성경하고 어, 유원 아파트가 전부 합치면 한 삼천 뭐 육칠백 세대 될 거예요. 삼천칠백 세대 정도. 어, 그런데 이게 이제 용적률 자체가 아, 현재 에, 괜찮아요. 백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조금 전에 상담했던 진흥아파트는 이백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현재 있는 용적률이 너무 높은데요. 이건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로 올라가면 어, 상당히 사업성은 있는 단지예요. 이게 천구백팔십육 년에 준공이 떨어져서 딱 삼십 년 된 아파트인데요.
음,
어, 이천십육 년이죠. 삼십 년 된 아파트인데 이제 안전진단을 신청을 하고 안전진단 A, B, C, D 해가지고 어, D급까지 나와, 아, D, F가 나와야지만이 에, 이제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거죠. A, B, C가 나오면 안 되고. 그래서 D하고 이제 F가 나올 수 있도록 안전진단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 신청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리고 조합, 어, 추진위원회, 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라는 게 있는데요. 이 추진위원회에 에, 총대 메고 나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시 말해서 이게 아파트가 아, 재건축이 되긴 되는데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 자체가 시가 자체가 강남 재건축에 비해서 거의 삼분의 이 수준이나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신축을 했을 때. 다시 말해서 한, 어, 재건축을 했을 때는 한 십억 정도, 강남 재건축 같은 경우는 십억에서 뭐 십, 아, 삼, 사억까지 이렇게 삼십 평대 기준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월드컵, 어, 삼 단지, 사 단지 경우를 보더라도 한 육, 칠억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많다.
음, 네.
그래서 한 절반 정도 가격이, 절반 정도 가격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로, 어, 추진자가 없어요. 추진. 추진 주체가 없다. 추진 주체가 없고, 두 번째로, 어, 이게 신, 신규 아파트를 했을 때 이제 입지는 좋아요.
음, 네.
뭐 경의중앙선도 위에 있고, 어, 바로 이제, 어, 월드컵 경기장역도 있고 해서, 어, 지하철 육 호선, 어, 입지는 좋으나 한강 조망권, 한강, 어, 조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한강 조망이 나오면은 이 한 팔억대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네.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한강 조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한 육억대에서 육억에서 칠억대 선에서 머무를 것이다.
네.
따라서, 어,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사업 기간이, 기간이 많이 걸릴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아까 명수대 한, 한, 명수대 한양 아파트 말씀하셨죠?
네. 네. 네네.
현충원, 어, 바로 붙어 있는 거 그거 맞나요?
네네.
명수대 한양 아파트. 지금 현충일을 맞이해서, 어, 명수대 한양 아파트를 또 질문을 하셨네요. 그래서 명수대 한양 아파트 이게 세대수가 이게 나홀로 아파트죠?
음, 네.
나홀로 아파트 이게 뭐 백 세대도 안 될 거예요. 오십 세대인지 자세히 모르겠네요. 한 백 세대 뭐 이렇게 나홀로 아파트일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흑석, 흑석 이제 십일 구역에 지금 편입이 돼가지고, 어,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흑석 십일 주택 재개발로 해서, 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수대 한양하고 기존에 이제 동부 센트리빌 이런 것들이 이제 흑석 그 삼 구역, 사 구역 해서 흑석동이 지금 다 이게 개발이 됐는데, 이거는 지구 지정된 지가 이천십이 년에 지구 지정이 됐어요. 지구 지정.
음,
지구 지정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그 조합 설립 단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조합 설립이 됐는데 찬성파하고 반대파가 나누, 나누어서 지금 싸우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네.
그래서 첫 번째로 기간은, 기간은 한 오 년에서 팔 년 정도는 보셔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로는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흑석, 어, 십일 구역이 이제 된다라고 봤을 때 지금 문제는 층수입니다.
네.
층수. 그래서 현충원 주변에는, 현충원 주변에는 뭐 칠 층만 지어라 이렇게 서울시 입장이 확고해요.
그래서 구반포 일 차 같은 경우도 한 육천 세대 되는데 칠 층으로 지으라는 거예요. 현충원 주변은. 그러니까 사업성이 안 나와서 구반포 일 차가 추진이 안 되다가 이 년 동안에 거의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제 추진이 될 것 같으니까. 다시 말해서 이게 지금 추진이 안 되니까 이렇게 가격이 싸게 나오지, 추진만 된다 그러면은 어, 어떻게 보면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수익이 될 수익률을 보여줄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 기간은 좀 어, 오래 걸리지만 이 수익률, 이 수익률 자체는 높을 것이다. 지금 서울시장님이 바뀌면, 옛날에 오세훈 시장 때는 어, 한강을 오십 층으로 개발하겠다 했는데 서울시장님이 와가지고 현충원 주변은 칠 층으로 전부 지어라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서울시장이 이제 그만두실 것 같죠. 이제 티비 같은 거 보니까. 그래서 서울시장이 바뀌면 이게 추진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져요.
네.
그래서 성산시영은 기본이 십 년에서 뭐 한 십오 년 정도 걸린다고 봤을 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구지정도 됐고 또 조합 설립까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에, 앞으로 한 칠, 팔 년, 빠르면 오 년, 한 칠, 팔 년 정도 보시면은 어, 한강변에 이게 한강과 지금 접근성이 멀지 않는데요.
네.
이 한강 조망이 나와요. 한강 현대, 명수 현대 뭐 조그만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뭐 삼십 층으로 올라갈지 이십 층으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잘 된다고 봤을 때는 한강 조망이 나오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성산 시영이나 대우 아파트보다는 이쪽에 명수대 현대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맞다. 아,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아, 네.
네, 지금 투자 목적으로 이제 성산 시영 아파트와 이제 흑석동의 한양 아파트 보고 계셨는데요. 두 아파트를 한번 전망을 비교해 보자면 한양 아파트 쪽으로 무게를 실어주셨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시간 관계상 방송 중 상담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세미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이천십육 년 돈 되는 부동산 투자 전략과 부동산 세금 팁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진행되는 세미나고요. 서기섭 대표가 진행합니다. 장소는 신논현역 일 번 출구, 출구 인근이고요. 공이오일일 공이공오, 아유, 다시 할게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으아. 네, 주제는 이천십육 년 돈 되는 부동산 투자 전략과 부동산 세금 팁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진행되는 세미나고요. 서기섭 대표가 진행합니다. 장소는 신논현역 일 번 출구 인근이고요. 접수문의 공이오일일 공일공오 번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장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방송 중 상담 여기까지지만 상담번호 계속 열어두겠습니다. 공이오일일 공일공오 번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분은 도시계획연구소의 서기섭 대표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상담 만나봤는데요. 저희가 방송 중에 전해드리는 내용은 전문가 조언과 참고 자료들입니다. 저 부동산 가치에 대한 전망이 반드시 보장되는 건 아니고요. 투자 판단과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양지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 곧 매물 정보로 돌아오죠.